안녕하세요. 예쁜 꽃송이입니다. 오늘은 한번 뿅! 자, 이렇게 묵, 묵쫀 슬라임입니다. 이렇게 투명투명한 액괴인데 제가 이거를 빨리 만지고 싶어가지고 가방에서 꺼내가지고 이렇게 콕콕콕 찔렀는데 기포가 이렇게 벌써 생겨버렸어요. 이해하시고 일단은 조금 투명투명하긴 한데 올리네요. 이게 좋다고 해가지고 새로 들어오기도 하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 자, 이렇게 오백 원인데 두 개 합, 두 개 사가지고 천 원, 천 원 샀, 천 원으로 샀어요. 나는 한번 한 개씩 까, 까야죠. 이거 먼저 깔게요. 자, 일단은 자, 이제 뚜껑을 열어야 되죠. 이거는 많이 기포가 찼어요. 이렇게 콕콕콕 많이 찔러서. 짜잔! 이게 뭐지? 이거 뭔가 좀 면 같아. 면 같아요, 이거. 자, 여기 붙어있는 것도 좀 떼고. 자, 한번 만져볼게요. 음, 여기 이렇게 보이죠? 해볼게요. 짜잔. 한 개 더 깔게요, 이거. 음, 묵쫀 슬라임. 반짝반짝. 반짝반짝하네요. 확실히 풀고. 짜잔. 이거는 이거보다 더 많이 묻어있네요. 떼고 올게요. 짜잔, 떼고 왔어요. 이렇게 다시 한번 봐볼게요. 이거는 아까 이거보다 투명하죠? 이거는 많이 안 만져서 옆에 있는 거 좀 뗄게요.
아, 이거 또 뭐니 이거. 이런, 이런 게 굳어가지고 많이 이게 있네요. 아이고. 잠시만요. 짠! 됐어요. 자, 여기 이렇게 다시 봐, 봐볼게요. 이렇겠지? 이제 꺼내볼게요. 섞어. 만져볼게요. <gasps> 너무 쫀쫀해. 여러분들, 이렇게 살살 만질게요. 기포가 너무 빨리 차서. 완전 투명투명해요. 어때샷. 유리구슬 같아, 마치. 너무 좋네요. 이거를 사길 잘했네요. 아, 진짜 이런 클리어 갖고 싶었는데 가졌네요. 이게 꾹꾹이를 하면 뚝뚝뚝 안에서 손톱으로 끊겨요, 이게. 그 느낌 아시죠? 오! 기포가 좀 찼죠, 이제. 한, 화면 가득을 해보고 싶었는데 가풍은 그, 그리 크게 안 되네요. 에이, 실패. 이거는 또 클리어를 완전 투명하게 하려면은 또 삼 일이 걸려요. 그래서.